모공 좋아지죠? 미백이 되죠. 가성비 짱이에요. 남성분들이 이 사실을 잘 모릅니다. 남성분들이 올 때 제가 어떤 점을 강조하냐면 말이죠. 점잡티, 제모, 그리고 헤어. 많은 분들이 좀 어려 보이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또 멋지게 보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점잡티 빼죠. 그 다음에 비립종 같은 거 제거하죠. 비용 많이 들지 않아요. 가성비 짱이에요. 제모 요새 가격이 많이 내려갔죠. 물론 전문적으로 하는 곳은 당연히 비싸야 됩니다. 그렇게 받으셔야 되고요. 근데 제모는 굉장히 일반적인 시술이 됐어요. 그런데 남성분들이 이 사실을 잘 모릅니다. 제모를 하시잖아요. 즐거움이 많아요. 첫 번째, 제모를 하면 할수록 면도가 엄청 쉬워요. 잘 돼요. 우리 면도날 몇 번 쓰면 이제 갈아야 되잖아요. 심지어 털이 굵은 분들은 한 번 쓰고 갈아야 돼요. 그런데 이것이 수염이 이제 점점 부드럽게 잘 되고 점점 진행될수록 면도를 해야 되는 것들이 없어져요. 면도 횟수뿐 아니라 피부 자체도 굉장히 밝아집니다. 털은 피지샘과 관련이 돼 있어요. 피지샘이 어디서 나올까요? 모낭에서부터 헤어가 이제 올라오잖아요. 그 중간 다리에 생글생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피지는 어디서 나오는가? 모공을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모낭을 없앤다는 것, 그것이 바로 제모거든요. 모낭을 근본적으로 없앤다는 것은 뭐냐면 피지샘도 없애겠다는 그런 강력한 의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공도 좋아져요. 저도 물론 제모했습니다. 피아노를 제가 치는 순간, 아, 손도 이뻐야 되겠다. 그래서 손가락에 제모를 했어요. 제모를 했더니 모공이 없어졌어요. 하얘졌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모공 좋아지죠? 미백이 되죠. 이것이 제모의 효과예요. 털모, 구멍공, 모공! 대부분 남자분들이 이 헤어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실제로 본인에게 남성형 탈모가 있는지 원형 탈모가 있는지 아니면 헤어라인이 너무 뒤로 밀려 있는지 아니면 뻣뻣하고 이런 그 촘촘한 헤어들이 내 이마를 많이 덮고 있는지 뭐가 필요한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남성분들에게 제가 조언하는 게 모발이식 또는 제모 시술입니다. 남성분들이 이 멋을 내고 싶다. 멋을 낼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을까요? 화장은 잘 안 하시잖아요. 디자인, 룩, 이제 기타 이제 뭐 시계, 뭐 벨트. 그런데 이것은 다 구입하고 언제나 바뀔 수 있는 거지만 내가 항상 지니고 있는 게 뭘까요? 바로 피부와 헤어의 이 숫자입니다. 그거를 유념하시면은 아주 멋진 남성으로 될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확신을 드릴게요.